오늘은 이 색깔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지금 보이는 이 도안지 있죠? 이 도안지랑 로이가 필요하고요. 로이 바닥면에 있는 전원을 켜시고 빠르게 이 위에 스위치를 두 번 눌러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게요. 네, 켜고 킨 후에 빠르게 두 번을 누르면 컬러풀하게 LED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핑크빛 얼굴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회색에 로이 사이즈로 딱 회색 모양이거든요. 이곳에 로이를 배치합니다. 배치를 하고 그리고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색을 바꿔가면서 LED가 나오고 전진을 하게 돼요. 이렇게 소리가 들리면 색깔 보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 보정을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사용하다가 색이 감지가 안 된다 그랬을 경우에 한 번 더 이 보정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켈리 보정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에는 로이와 함께 들어있던 카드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색상 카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이 카드들이 기능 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카드를 함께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능 카드를 한번 순서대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엘리 카드를 먼저 사용해 보겠습니다. 엘리 카드는 LED를 켤 수 있는 카드래요. 그러면 로이의 전원을 켜고 엘리 카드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바닥 쪽에 이 색을 입력해주면 방금 전에 띠릭하고 소리가 났죠. 그리고 동작을 할 때는 항상 스위치를 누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상 LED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켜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색상은 켜지는 것 같고요. 이걸 멈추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로이의 머리를 꾹 눌러주면 삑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멈추게 되고요. 다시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 또 다시 누르면 이렇게 꺼집니다. 이게 바로 엘리의 기능이에요. 엘리 기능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컬리. 페인트통을 들고 있는 컬리예요. 컬리는 감지된 색상을 LED로 표현할 수 있는 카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컬리를 넣으면 이번에는 컬리 기능을 받은 로이가 이제 동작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저는 빨간색, 초록색 뿌리로 인식이 잘 됐다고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 한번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이 나옵니다. 그 다음 색을 한번 입력해 볼까요? 주황색.
주황색. 그러면 누르면 빨간색, 주황색. 기억을 하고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력되는 계속 색깔 카드를 입력을 하면은 그 다음에 스위치를 눌렀을 때 입력된 모든 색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순서대로 한 번에 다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도 입력하고 파란색, 하늘색, 연두색, 분홍색, 보라색. 입력이 모두 됐고요. 한번 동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제가 입력한 순서대로 이렇게 LED가 나옵니다. 아마 이게 입력할 때 색상에 삑 하고 초록색이 안 나오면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처음에 했던 색깔 보정 과정을 다시 한번 해서 인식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나오시거나 소리가 중간에 안 들리신 분들은 색깔 보정하는 작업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컬리의 기능을 보았고요. 자, 이번엔 each라는 카드 동작을 알아볼게요. 이 카드는 어떤 기능을 하는 카드냐면 접촉 센서를 누를 때마다 LED 색이 바뀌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입력을 하면 하고 여기 스위치를 누르면 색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색이 바뀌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누를 때마다 색상이 바뀌어요. 지금 여기 집이 지금 환해서 색상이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누를 때마다 색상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each 기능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모티카드의 기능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뒷면을 보면 컬러 센서에 감지된 색의 모터 동작을 해요. 초록색은 전진, 빨간색은 후진, 노란색은 좌회전, 파란색은 우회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가 필요하고요. 자, 모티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모티카드 입력을 하고 아까 본 것처럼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초록색 전진, 빨간색 후진, 이렇게 노란색은 좌회전, 파란색은 우회전이에요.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로이에 초록색을 한번 넣고 동작을 시켜볼게요. 아주 잠깐 짧게 전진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후진 카드 전진을 하고 후진을 하죠. 동작을 기억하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 전진하고 후진을 입력해서 전진, 후진을 했어요. 그러면은 좌회전, 우회전도 한번 해볼까요? 좌회전, 우회전. 그러면 여기서부터 동작을 해볼게요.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동작을 하고요. 그래서 원하는 곳 목표지를 정해놓고 가고 싶은 곳을 마음껏 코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입력도 20개까지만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제가 마음껏 코딩을 해봤습니다. 한번 동작을 시켜볼게요. 여기서 시작해볼까요? 네, 이렇게 재미있게 카드를 마음껏 입력해서 동작을 해볼 수도 있고, 맵을 그려가지고 원하는 목표 지점까지 갈 수 있는 코딩을 이 카드를 사용해서 하면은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추가적인 활동은 한번 다음에 할 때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티카드의 기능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R이라는 카드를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이 R이라는 카드는 이렇게 후면을 보면 접촉 센서를 누르면 모터가 동작하고 적외선 센서가 바닥을 감지해요 라고 적혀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모터가 돌아가다가 이 바닥이 감지 안 되거나 감지되거나 그럴 때마다 동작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RE를 감지시키고요. 그리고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전진을 한다고 했는데, 모터가 동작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제가 바닥 쪽 떨어지는 쪽을 향해서 한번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정지를 시키고 싶을 때는 여기 위에 머리 부분 한 번 더 눌러주면 정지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정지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동작시키고 싶으면 다시 눌러서 동작을 하면 로이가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멈추고 싶을 땐 이렇게 눌러서 정지를 시키면 됩니다. 바닥에 없어질 때 후진했다가 좌회전해서 다시 후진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멈추고 싶을 때는 이렇게 눌러서 정지를 하면 됩니다. 이게 아리카드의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스피키 카드를 설명드릴게요. 스피키 카드는 색깔 카드가 필요해요. 이 색깔 카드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도라고 해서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보라색 도가 가장 높은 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피키 카드를 입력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좀 놔볼게요. 자, 이렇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예요. 이렇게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일단은 스피키 카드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보면 컬러 센서가 감지한 카드의 소리를 내요. 도레미 해서 적혀 있죠. 로이의 카드를 입력하고요. 로이로 한번 누르니까 소리가 나는데 일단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기 끝까지 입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동작시킬 때 스위치를 눌렀었죠. 그래서 스위치를 누르면 그러면 스피키 카드를 입력을 해보고요. 그러면 이제 도레미파솔라시 색깔 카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소리가 들어갔죠? 그리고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입력이 됐고요. 그럼 추가적으로 한번 더 입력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노래를 연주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간단하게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리가. 그래서 소리를 처음부터 다시 입력하고 싶으면 스피키 카드를 입력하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아이고, 제가 두 번 넣었네요. 이렇게 스피키 카드를 한번 입력을 해보고, 그리고 학교 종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노래가 끝까지 안 왔죠? 이게 저장될 수 있는 카드의 개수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저장된 게 제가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솔솔, 랄라, 솔솔, 미, 솔, 솔솔, 랄라, 솔솔, 미, 솔, 미. 솔미까지 안 한 것 같죠? <laughs> 다시 한번 보면 총 20개의 카드가 입력이 되고요. 20개 이상 입력된 카드는 동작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입력은 다 받아들이는 것 같고요. 저장되는 공간은 딱 카드 20개까지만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아까 컬러 센서 사용한 컬리 카드도 마찬가지로 색이 20개까지밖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해서 플레이하고 싶으실 땐 20개까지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피키 카드의 동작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라인이 곡선 카드를 한번 해볼게요. 라인이 곡선 카드는 이렇게 뒤를 보시면 접촉 센서를 누르면 모터가 동작하고 곡선 라인을 따라가요 라고 되어 있어요. 가이드를 봐도 곡선을 매직으로 이렇게 그리면 따라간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실제로 제가 매직펜이 없어서 일단은 주어진 맵을 한번 활용해 보려고 해요. 잠시만 배치를 좀 해볼게요. 여기 곡선이 있어가지고 이 곡선을 활용해서 곡선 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걸로 잠깐 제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치우고, 이게 연결이 잘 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이게 이렇게 될까요? 밑에다 좀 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제가 한번 협소하게 만들어 봤는데 얘가 이렇게 고정이 안 돼서 잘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 스티커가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여기는 되게 맨들맨들하고요. 여기는 되게 끈적끈적거리게 붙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 이런 데에다가 붙여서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선 근처에다가 움직이지 않게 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 고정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곡선 라인이 카드를 로봇에 입력을 하고 동작을 시켜볼게요. 입력을 하고 이 선 중앙에 놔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빛과 빛 사이에 라인이 들어와게끔 해놓고 그리고 스위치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이가 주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거의 이렇게 주어진 맵을 활용하면 동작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당겨서 이렇게 소리가 좀 나기는 하는데 주행을 상당히 잘하네요. 그리고 멈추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멈추고 싶을 때 버튼을 누르면 동일하게 동작은 정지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곡선 라인이의 카드, 이 카드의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라인이 교차로 카드에 대해 알아볼게요. 라인이 교차로 카드를 뒤집어 보면 접촉 센서를 누르면 모터가 동작하고 교차로 라인을 따라가요 라고 되어 있어요. 가이드북을 보면은 이제 컬러 카드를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컬러 카드가 아니라 이 스티커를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저희 아까 모티 카드에서 좌회전, 우회전이 좌회전이 노란색, 우회전이 파란색이었죠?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교차로를 만났을 때 교차로 맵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교차로 맵을 만났을 때 이렇게 크로스 지점에서 로봇이 좌회전을 할지 우회전을 할지 알려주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부착해서 경로를 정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분홍색 스티커는 멈추는 지점을 알려주는 스티커예요. 그래서 한번 붙여볼게요. 먼저 저는 경로를 좀 이렇게 도안지를 두 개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도안지를 두 개를 사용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스티커를 붙여서 고정을 해볼게요.
저번에 그 곡선맵에서 썼을 때 이 스티커가 상당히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될지 얼마큼 사용될지 모르니까 전에 사용했던 스티커는 폐기하지 마시고 다시 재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를 안전하게 붙여주시고, 그리고 한번 제가 맵 이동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가 종료 지점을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분홍색으로 저의 목적지는 저는 여기를 도착 지점으로 해볼래요. 이쪽을 도착 지점. 이 도착 지점은 감지되고 정지하는 거기 때문에 감지하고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로봇이 동작해서 하기 결과가 나오기 직전 선 앞에다가 부착하는 것 같아요. 저기를 목적지로 하고 로이의 출발지를 전 여기서 할게요. 그러면 저길 가려면 전진을 하다가 우회전을 해서 가야 되는데 좌회전도 한번 사용하고 싶으니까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전 요 앞에서 우회전을 하고, 자, 선분 앞에서 붙일게요. 자, 오다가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가다가 좌회전을 할 거예요. 좌회전을 해야겠네요. 그러면 좌회전을 하나 하고 우회전을 해서 가다가 여기서 좌회전을 하고 좌회전을 해서 여기 좀 삐뚤게 붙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좌회전을 해서 직진을 하다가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가야겠죠. 우회전을 한번 더 붙일게요. 여기 우회전을 해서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한번 생각처럼 동작을 하는지 해볼게요. 자, 여기 빛이, 자, 그러면 교차로 라인이 카드를 입력하고요. 그리고 한번 동작을 시켜보겠습니다. 빛과 빛 사이에 검정색 선을 두고 그리고 스타트를 누를게요. 좀 더 잘 보이게 얘를 앞으로 끌어올게요. 자, 시작을 누르면 오, 우회전합니다. 자, 좌회전 했고요. 이렇게 우회전을 하고 이렇게 목적지까지 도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 어떤 경로로 이제 최종 목적지를 주고 누가 어떤 경로로 빨리 갈 수 있는지 경로를 예상을 해서 스티커를 붙이고 주행을 완료하는 그런 경기를 해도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차로 라이니 카드의 기능을 알아봤습니다.